실례가 안 되면 로우킥을 한 대 맞아보고 싶다. 로우킥을 한 대 맞아보고 싶다.
아, 또 나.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좀 약했다.
아니야, 야, 아프다.
근데 운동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그냥 돼지입니다.
근데 만져보니까 그러네.
버텨야 돼! 이게 40이야? 이거 아시아의 슈퍼스타 김재중, 추성훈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추성훈 씨는 아시아에서 가장 핫한 아저씨입니다. 예, 우리는 그냥 아저씨인데 지금 너튜브의 영상이 일단 올라오면 조회수가 수백만입니다. 구독자도 어느 정도 됩니까?
한 160.
160만.
진짜 빠른 성장이네.
지금 시작한 지 얼마 됐죠?
지금 5개월.
5개월 만에.
5개월 만에.
5개월 만에.
네.
진짜 빠른. 추성훈의 힘은 대단합니다. 그리고 집 공개 영상이 있었는데요. 조회수가 970만 회입니다. 야, 이거 엄청난 화제가 됐었거든요.
맞아요.
이게 지금 비하인드가 있었는데 아내한테 허락도 안 받고 완전 내추럴한 모습 그대로 집 청소도 안 한 거야.
이게 좀 더럽지? 이게 뭐.
저 이렇게 집 공개하는 사람 처음 봐요.
그래서 이거 보고 아내가 난리가 났습니다. 예, 그렇게 집을 청소도 안 하고 생으로 나갈 거면 왜 공개했냐.
사람이 살게 되면 그냥 청소도 뭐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그냥 그대로 보여주는 건데 그게 허락 안 받고 그냥 편하게 한 걸로 걸린 거죠.
그치.
걸렸어.
Fagli una domanda, ma sei ancora sposato con la tua moglie?
아직 이혼이 안 됐어요?
에?
이혼이 안 됐어요.
아, 괜찮아.
If wife Italia already kick you out. Write a check and bye bye.
이탈리아에서는 거의 이게 이혼 사유인가 봐요.
아, 진짜. 아내가 많이 화납니까, 이거?
아니 조금 여러 가지 얘기 뭐 싸우고 여러 가지 있었지만 뭐 와이프도 이제 이해도 해주고 뭐 알았다고 알았다고.
예. 그럼 저 사실 냉장고도 상의를 하고 나왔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얘기 그 우리 여기 냉장고 스텝이 올라오기 전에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타기 전에 바로 얘기했어요.
했어요?
이 정도면 집에 이 정도면 허락이 아니라 통로로 같이 간 거예요.
그게 허락 받는 거잖아, 그러면.
알고는 계시죠, 집에서도 지금?
예, 그러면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어, 알고 있어. 허락 맞은 걸로 확인이 됐고요.
아니 그나저나 다나카 셰프님도 추성훈 씨를 유튜버
다카다, 다나카가
다나카는 다른 다나카 기모띠야 그거.
내 친구에 다나카상이 있거든.
스미마센, 예. 네.
다카다 셰프님도 우리 추성훈 씨를 유튜버로 알고 있다고.
네. 아, 유튜버로 알아요?
いや、知ってるのはもっと前から知ってます。
아는 거는 옛날부터 알고 있고. 네.
一番最初に見た画像がお肉をたくさん食べる。
네.
ステーキを1キロ。
아, 스테이크 먹는 거.
추성훈 씨가 우리 셰프님들한테도 아주 핫한 존재입니다. 아시아 50 랭킹 25위 손종원 셰프가 추성훈 씨의 광팬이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특별히 추성훈 씨를 만나면 꼭 부탁하고 싶었던 내용이 있었다는군요.
셰프도 사실 그렇잖아요. 이렇게 셰프님은 이렇게 보면은 그분 음식이 되게 궁금해지잖아요. 먹어보고
네네네.
실례가 안 되면 로우킥을 한 대 맞아보고 싶다. 로우킥을 한 대 맞아보고 싶다.
아, 또 나.
맞아보고 싶다고?
야, 추성훈인데.
맞는 걸 좋아하시나?
로우킥.
살면서 추성훈 씨의 로우킥을 맞아볼 일 제가 있을까라고 생각해요.
맞고 싶으신 분 있으면 줄 한번 서보죠.
네. 로우킥 맛집이거든요.
로우킥 맛집.
줄 서, 줄 서.
로우킥 맛집.
근데 조전에
아시아 셰프님들도 맛집고 싶으신 분들
아시아 셰프님들도
한국 오신 김에 맛집에도 한번 좀 들리시면 좋을 것 같은데.
I go, I go, I go. Yeah, they ask me, go, go. You come?
No.
정도.
우리 한리광 셰프님. 한국에 온 김에 맛집 들린다고 맛집 들리십니다.
줄 서, 줄 서.
와, 왜 이렇게 맞고 싶은 거지?
야, 이거 한번 맞아. 근데 예, 그래도 아우, 그래도 추성훈이거든. 아우.
아직 현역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나 들어갈래.
이게 그냥
그래도 100%에서 때리면 좀 아무래도
100% 하면 안 하는
뭐 원하는 퍼센테이지.
아, 원하는 강도.
몇 프로? 예, 강도.
몇 프로? 몇 프로?
한 5%.
아, 25위가 25%.
25%. 그러면
여기 37이었나? 37%. 25% 37%. 오케이. 추성훈한테 로우킥 한번 맞아봤다는 게 이게 또 집안 자랑이거든요. 여기 맞습니까? 여기?
예, 맞습니다.
여기 갈 거예요. 여기.
진짜 아픈데.
자, 손종원.
알겠습니다.
25%. 자, 25% 갑니다.
하나, 둘, 셋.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좀 약했다.
아니야, 야, 아프다. 야, 뭐가 퉁한다. 퉁한다. 야, 뭐가 퉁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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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으면서.
아파, 아파, 아파.
돌덩이를 맞은 거 같아. 아유, 돌덩이를 맞은 거 같아.
야, 우리 아우, 더 얇으시네.
Yeah, stay here. Stay here.
37%.
3, 30, Okay.
30. 30% 갑니다. 30%로 갑니다. 추성훈.
셋. 셋.
Oh my God.
It's okay. Okay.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헛소리가 났다. 헛소리가 났다.
It's very strong. You can see.
Slow, strong.
Yeah, it's slow, but Heavy. Heavy.
Heavy. 윤남노 나왔습니다. 윤남노는 좀 올려볼까요?
그렇지.
40 갑시다. 40.
근데 운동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보니까.
아니요. 그냥 돼지입니다.
근데 만져보니까 그러네.
묵상묵상하지?
40.
40. 자, 추성훈.
하나, 둘.
버텨야 돼.
하나, 둘.
버텨야 돼. 이게 40이야? 이게 40이야? 와, 이거 오. 이게 40이야? 이게 40이야? 와, 야, 이게 40이야. 와, 달라.
아, 와.
아, 저거 안 돼.
자, 우리 김성주 씨.
안 돼, 나 죽어. 나 죽어.
할만해, 할만해.
나 죽어.
괜찮아, 괜찮아.
나 죽어.
30.
20.
20. 20. 20이라면 하나, 둘, 셋. 아까 저 진짜 제일 약한 거. 예.
20.
하나, 둘.
저게 무릎이 꿀린다고 진짜 아파. 아, 진짜 아파.
내가 20이라고 했잖아.
뼈끼리 부딪혔어. 와, 뼈가 들어오네.
그럼.
그러니까 이게 손 쑥 들어온다니까 이게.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내가 괜히 바람 잡아가지고.
형 어디 가서 이제 성훈이한테 맞았다고 얘기하면 돼.
아, 야. 추성훈한테 로우킥 한번 당해봤어.
와, 진짜 세다.
야, 세지.
자, 아, 어우, 야, 많이 뽀근하네. 자,
이게 요리 프로인데 왜?
그러니까. 네. 아니, 한리광 셰프님 괜찮아요?
My leg very strong, very healthy now.
건강해졌다고.
혀를 뚫어줬다는 그런 뜻인 건가 보죠?
네. 아, 오늘 손종원 셰프 의외였거든요. 이거 한번 좀 로우킥을 맞아보고 싶다라는 소원이.
소원 풀었습니다. 덕분에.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자, 그럼 지금부터는 추성훈 씨 냉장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일본에서도 한번 왔었고 하와이에서도 한번 왔었는데 이번에는 어디서 온 겁니까?
도쿄에서 왔어요.
도쿄에서.
네.
그거를
어떻게 가져와요?
갖고 가죠.
고기, 생선, 채소, 과일.
네.
그거는 이제 똑같은 거를 한국에서 구입해서 갖다 놓은 거고 나머지는 그대로 갖다 놓은 거고.
구해서.
그렇게. 아, 예.
제작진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고 있을 때 허락받고.
허락 받았습니다. 예.
이거 이제 우리 열어봐도 되는 거죠?
아유, 당연히죠. 허락 받았으니까.
허락 받았으니까.
혼나진 않았죠?
아유, 맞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이번에는 딱.
자, 그러면 추성훈 씨 냉장고를 여러분께 공개해드립니다.
열어주세요.
오. 공개해드립니다. 오.
소스 많네.
그러게요. 야, 여기 무슨 뭐죠? 일본 마트예요, 지금.
다 일본 소스라.
이거 다 일본 물자라 가지고 다카다 셰프는 원정 경기가 아니구만, 여길 보니까.
원정 같은 홈 경기네.
일본 재료들인데.
다 알잖아요.
장근석 씨가 다 알죠?
대충 뭐 보면 어떻게 쓰는지는 알고.
장근석 씨가 잠깐 나와주시겠습니다. 네? 잠깐 나와봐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자, 봅시다.
다 일본 소스라. 저희가 뭐 대충은 알지만
이쪽이 많네요.
야, 소스들이
예, 돈가스 소스나 스테이크 소스나 이런 같이 예.
다 있네.
예.
근데 일본이 조미료가 진짜 많아서
네.
디테일하니까.
그러게요. 이런 건 뭡니까?
塩麹。
塩麹。
菌ですよ。菌ですよね。 균 같은
누룩. 누룩하고 이렇게 쌀 껍데기 같은 걸로 이렇게 만든 효모.
약간 그런 거구나.
그러면 추성훈 씨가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소스는 뭐예요?
그게 스키야키 소스거든.
아, 스키야키 소스요?
스키야키 소스를 많이 써요.
이걸 많이 많이 먹어요?
예, 고기나 구워 먹을 때 그냥 뿌려서 먹어도 맛있고 또 애기 친구들이 오니까 그걸 좋아합니다.
아, 이걸 많이 쓰고 좋아하시는구나.
그러네.
맛있겠다.
네. 아, 요런 거는
이거는 두부가 맞네요. 연두부
예, 두부예요. 예.
연두부요?
예, 두부.
이거 오메부시라 그러나?
우메보시입니다.
우메보시.
우메. 이게 절인 거죠?
매실.
네, 절인 거. 이것도 절임.
오이.
아, 예, 예. 다쿠안 같은 거. 예,
예, 단무지.
저 이제 들어가도 돼요?
이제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우, 요긴하게 잘
고마워요.
잘 들었어요.
자, 그리고 한국 김자반이 있는데 김자반?
사랑이 엄청 좋아합니다.
김.
예, 우리 와이프도 엄청 좋아하고 맨날 맨날 공항에서 그 갈 때 많이 사가지고 갑니다.
좋아하지.
Pezzettini di alga arrostita.
고기가 많다.
고기다.
야, 고기다. 어우, 이거 뭐야? 이거 소고기인가 보다.
소고기. 예, 그건 소고기입니다.
소고기.
그거는 돼지인 것 같고.
요건 돼지고기인 것 같고.
삼겹살.
네.
이것도 소고기고.
야, 밑에 뭐 나오네 이제.
그것도 소고기인 것 같아요. 색깔 보면.
와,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진짜 고기 좋아해서 뭐 한 번 먹으면 한 1kg 정도는 먹고.
2kg를
예.
한 번 시킬 때 그냥 10인분 시켜서 드세요.
저 옛날에 처음 뵌 날 그날 1.3kg 드셨어요, 정확히. 스테이크를.
스테이크를.
포터하우스 한 2개. 와. 혼자.
아.
사이드.
사자야, 사자.
그러니까. 어우, 채소도 많은데요? 채소 좋아해요?
저는 채소를 안 좋아하니까.
네. 안 먹어요?
예. 우리 와이프가 좋아해서 매일매일 아침에 그 채소로 집어넣으면서 쉐이크 같은 거 만들어서.
즙.
아, 그런, 예. 그거, 예, 예.
깻잎 같은 것도 안 좋아해요?
근데 깻잎은 좋아합니다.
아, 깻잎 좋아해요?
깻잎은 엄청 좋아합니다.
시소.
예, 시소랑 깻잎은 약간 향이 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좋아합니다.
시소랑 깻잎이랑 많이 달라요?
비슷하게 생겼는데 시소가 약간 더 청량감이 있는 느낌이고.
아.
진짜 맛있어.
일본의 바질이에요.
바질 민트향 약간 이런.
네.
호박이나 당근 이런 거 안 좋아해요?
<laughs> 뭐 이렇게 많이 좋아하는 건 아니야. 호박 당근은.
네.
자, 해산물 나왔습니다. 야, 이거는 생선인 것 같은데.
네, 생선 맞습니다, 그거는.
금태.
초콜릿 좋아하세요? 유튜브 채널 내용 보면 디저트도 잘 드시던데.
디저트 좋아합니다.
디저트 좋아합니까?
예, 좋아합니다. 가끔씩 예, 여러 맛있는 데 가게 찾으면서 그런 것도 있고 가끔씩 이게 사랑이가 친구들이 모아서 이게 쿠키 같은 거 만들어줘요.
네.
그런 것도 같이 먹고.
아, 예.
좋아합니다.
우리 이탈리안 셰프로서 치즈도 있는지 궁금해요.
네.
치즈 있었는데.
아, 치즈가 있냐?
없나? 오케이,
있어, 있어.
있어.
치즈 있어요. 이런 것도 있어.
버터가 많네.
네.
진짜 고급스러운 버터.
이것도 버터.
여기도 버터.
그건 뭐예요?
라비올리.
아, 라비올리?
파스타.
라비올리.
파스타 좋아하세요?
완성품 근데.
오.
편하게 적었어. 에이, 저거 못 쓰지.
저거는 안 되지.
실온 재료로는 면들이 많이 보입니다.
파스타면.
그렇죠. 스파게티 면이고 국수.
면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또 면도.
면 같은 거 사실 좋아하긴 좋아합니다. 근데 저는 탄수화물 같은 거는 요즘에 on season 아니라서 한 일주일에 한 번 딱 먹어요. 근데 오늘은 이게 그 일주일에 한 번 딱 이 날이.
일주일에 한 번?
네, 그래가지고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추성훈 씨 냉장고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추성훈 씨의 희망 요리를 공개합니다. 보여주십시오. 첫 번째, 섹시. 그리고 탄수화물.
아, yes.
섹시 푸드라고 이름 지은 이유는 아마 우리 추성훈 씨 닉네임이 네, 섹시야마.
아, 예. 예.
네.
요즘 유행어입니다, 섹시 푸드가.
네.
아, 진짜요?
MZ 사이에서 섹시 푸드라는 게 맛있는 음식을 표현할 때 섹시 푸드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이거 어떤 내용입니까?
아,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제가 탄수화물 먹는 게 일주일에 한 번이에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하면 무조건 맛있는 거를 먹고 싶어요. 그래서 그거를 추천해서 여기서 만들어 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먹는 날이고.
예, 먹는 날이라서 오늘. 예.
추성훈 씨가 원하는 다음 주제. 자, 추성훈 씨는 이번에는 섹시 푸드 단백질. 단백질.
제가 뭐 아무래도 운동하고 있으니까 단백질, 프로틴 같은 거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기 같은 걸 진짜 좋아해서 맛있는 거. 저도 이제 고기 진짜 많이 먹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맛이 없다, 맛있다, 확실합니다.
너무 어렵다.
예. 한번 부탁하려고.
제대로 만들어 주셔야지. 네.
예, 그러니까 로킥 제대로 막. 만약 맛이 없으면 로킥.
맛없으면 로우킥 나가면 됩니다. 로우킥 아까 진짜 아프거든요. 예.
우리 아시아 최고의 셰프분들 두 분이 남아있는데 다카다 셰프하고 안티모 셰프 두 번의 대결을 해야 되는데 두 사람은 매치 멤버입니다. 네. 다카다 셰프에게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제와 내가 대결하고 싶은 상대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셰프님이랑
프로테인.
프로테인. 아, 단백질. 아, 고기 쪽으로 갑니다.
좋은 선택.
자, 아시아 랭킹 8위입니다. 자, 다카다 셰프 누구랑 하고 싶습니까? 손종원 있고, 윤남노 있고, 권성준 있고, 파브리도 있습니다. 다카다의 상대는?
윤남노인가?
이케맨 셰프.
With the handsome chef.
Handsome chef.
똑같이 fifty 안에 들었지만 나는 8위, 너는 25위.
그렇죠.
네.
이게 격차를 느껴봐라.
아, 그 차이가 얼마나 큰지를.
그렇지.
손종원 느껴봐라.
그렇죠.
안티모 셰프는 그러면 자동적으로 이제 탄수화물로 가는데.
Left with the carbohydrate.
네, 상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권성준, 윤남노, 파브리.
I want to challenge him.
Another Italian chef.
The fake Napolitano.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짝퉁이잖아.
드디어 오늘 진정한 Italian끼리의 대결이 됐네요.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가짜 Italian 빼고 이제 진짜 Italian들끼리 제대로 한번. 네.
めちゃめちゃ緊張してます。
섹시야마.
야, 이거 미쳤다.
누가?
야, 좀 씻고 먹어라.
그냥 삼키는 것 같은데.
현실감이 없어 지금 느낌이.
보셨어. 잠시만요.
이거를 두 조각으로 팔을.